경기도 수원시 팔달구에 있는 아파트 경매 공유합니다. 이 물건은 화서초등학교 북쪽 백팔십 미터 지점, 화서역 동남쪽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화서역 블루밍 푸른 숲이고 주위에는 공원과 숲지산이 있습니다. 이천구 년 준공된 십팔 층 건물 천칠백사십사 세대 남서향 삼십삼 평형입니다. 감정가는 오억 팔천육백만 원이며 최저가는 사억 천이십만 원입니다. 실거래가는 육억 이천만 원이고 최저가와의 차이가 이억 천만 원 이상입니다. 케이비 시세는 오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천오백만 원 내외입니다. 이 지역 평균 낙찰가율은 구십삼 점 이 퍼센트, 평균 경쟁률은 십일 대 일입니다. 미납관리비는 공삼일 이백오십팔 번에 삼천사백구십사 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꼭, 꾹 부탁드리며 사월 이십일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입찰합니다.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오만 천오백십팔입니다.